국민의힘 라임 옵티머스 권력형 비리게이트 특위 위원들입니다. 먼저 우리 특위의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검을 반대하는 자, 그 자가 바로 이 거대한 사기극의 주범입니다. 라임 옵티머스 권력형 비리게이트 의혹과 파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추미애 장관과 여당은 수천 명의 사모펀드 피해자들의 호소와 권력형 비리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해왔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펀드 사기 주역의 자필 문건 하나에 감옥하며 180도 태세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에게 5천만 원을 건넸다는 김봉현의 법정 진술이 나왔을 때도, 기동민 의원이 수천만 원의 현금과 고가의 양복 등을 수수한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도, 이수진 의원, 김영춘 국회 사무총장 등이 연루되어 수사가 진행되었을 때도 민주당은 이 모두 권력형 비리가 아니라 단순 금융사기라고 우겨왔습니다. 하지만 권력형 비리라는 증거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라임 회장 김봉현의 로비는 최근 공개된 김봉현의 문자 메시지를 보더라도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형이 일처리를 할 때 경비를 아끼던 사람이던가, 금감원이고 민정실에도 다 형 사람이여 라는 문자만 보더라도 김봉현이 얼마나 전방위적으로 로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김봉현의 이 말이 사실임이 이미 밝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호 부산 사을 지역위원장이 김봉현으로부터 8천여만 원의 금품을 받아 구속되었습니다. 청와대 경제수석실로 파견나간 금융감독원의 김모 팀장도 김봉현으로부터 5천여만 원의 뇌물을 제공받아 구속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의혹이 사실로 확인될 때마다 민주당은 관련자들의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하다고 비호해왔습니다. 그런 민주당이 자필 문건 하나에 환호하는 것을 보면 참으로 가소롭기까지 합니다.
옵티머스 펀드도 점입 가경입니다. 최근 언론을 통해 옵티머스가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의 선거 사무실에 불법 지원한 사실이 폭로되었습니다. 옵티머스라는 희대의 사기극 주연이 누구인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정치특보이자 민주당의 전신 민주통합당의 19대 총선 후보인 이혁진입니다. 옵티머스 전신의 사내이사 중 한 명은 문재인 대통령 선거캠프의 정무특보인 조대진 변호사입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옵티머스 실소유주 중의 한 명이 바로 청와대 관련자입니다. 옵티머스의 사기 피해금 중 3,200억 원이 흘러들어간 트러스트올의 지분 절반을 바로 청와대 행정관 이진아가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진아는 옵티머스의 계열사이자 경영권을 두고 살인사건까지 발생한 해덕파워웨이의 사외이사이기도 합니다.
이진아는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무감사원 감사위원이었고 당시 당무감사원장이 바로 김조원 청와대 전 민정수석이다. 이진아의 남편인 윤석호 변호사는 옵티머스의 자금 저수지로 알려진 EP플러스의 100% 주주이다. 누가 봐도 옵티머스는 정권과 유착되었다고밖에 볼 수 없다. 옵티머스에 대한 수사를 보면 이러한 유착은 더욱 명확해진다. 이혁진은 수사가 진행되자 2018년 3월 해외로 도주했다. 출국금지 등의 제지도 없이 출국한 이혁진은 대통령의 순방 일정에 따라 베트남, UAE를 방문했고 대통령의 공식 행사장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극히 이례적인 봐주기 수사가 아닌가 국민은 의심하고 있다. 검찰뿐 아니다. 금융감독원도 옵티머스에 대한 비호 의혹에서 벗어날 수 없다. 금융감독원은 지난해부터 사모펀드 실태 조사를 하면서 올해 1월 옵티머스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발견했으나 추가 조사를 하지 않고 뭉갰다. 이러한 옵티머스의 로비는 펀드 하자 치유 문건에서 잘 드러나 있다. 이 문건 내용도 하나둘씩 사실로 드러나고 있다. 남동발전이 옵티머스 관계자를 만난 후 해외 발전 사업에 이례적으로 적격 판정을 내렸다. 최근에는 옵티머스 양호 회장이 비서에게 금감원이 VIP 대접을 해주고 최홍식 당시 금감원장을 만나기도 했다고 발언하는 녹취록도 공개되었다.
옵티머스 투자자 명단을 보면 현 정권 유력자들의 이름이 상당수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온갖 의혹에도 불구하고 왜 옵티머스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 이성윤 검사장은 권력형 비리 수사를 막았다는 의혹의 중심에 서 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초대형 금융비리 사건을 빼앗아가 자금 추적과는 전혀 상관없는 조사부에 배당했다. 서울중앙지검 조사 1부는 이미 올해 7월 펀드 하자 치유 문건이라는 로비 문건을 입수했고 윤석호 변호사로부터 로비 의혹 등에 대한 30쪽 분량의 자필 진술서를 제출받았다. 조사 1부는 이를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에게 즉각 보고하면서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이 사실과 문건의 존재를 검찰총장에게 숨겼다. 그 후 옵티머스 로비 수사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 사이 옵티머스 로비의 핵심 인물들은 하나 둘씩 잠적해버렸다. 이것들이 바로 김봉현의 자필 문건이 나오기 전까지 추미애 장관과 민주당이 보인 모습들이다. 국민은 올해 초 라임과 옵티머스 사기가 문제되기 시작하자 이 정권과 추미애 장관이 한 형태를 기억한다. 이것은 바로 서울 남부지검의 증권범죄 합동수사단 폐지였다. 복잡한 사모펀드 사기 사건을 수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기구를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해체해버린 것이다. 그렇게 수천 명의 사모펀드 사기 피해자들의 피눈물에 눈을 감고 권력형 비리 의혹에 귀를 닫던 추미애 장관과 민주당이 사기극 주범의 자필 편지 한 장에 호들갑을 떨고 있다. 과연 최소한의 체면이나 양심이 있는 것인지 측은한 마음뿐이다.
김봉현의 자필 문건에 대해 당시 동석한 변호사는 사실이 아니라고 즉각 밝혔습니다. 또한 기초적인 사실관계도 맞지 않습니다. 전 검찰총장 청문회 신상팀장 출신 변호사라고 주장하나 그 신상팀장은 아직도 현직 검사입니다. 전형적인 물타기 공작이라고 국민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봉현의 진술들을 취사선택해서 믿을 것이 아니라 모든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밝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김봉현의 자필 문건에 의하면 현재 검찰 수사팀은 향응을 접대받았고 검찰 출신 야당 정치인도 로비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이성윤 검사장은 이미 수세를 뭉개고 보고를 숨긴 의혹에 휩싸여 있습니다. 검찰이 비호하고 야당도 비호하며 권력도 비호한다고 하니 국민과 피해자들은 누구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사실을 밝히는 수단은 오직 특검뿐입니다.
법과 원칙을 엄정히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독립적인 특검 수사가 필요합니다. 라임 옵티머스 사기극을 비호하는 자, 피해자들의 피눈물을 뇌물로 받은 자, 사기꾼들과 결탁하여 향응을 접대받은 자, 누구든 심판의 칼날을 피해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권력 측이든 야당이든 검찰이든 누구를 막론하고 그 죄상을 철저히 밝혀내 죄값을 받게 해야 합니다. 권력 주변의 비리는 청산되고 결과는 정의로워야 합니다. 진심이라면 정부 여당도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특검 수사에 동참하라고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그렇지 않고 특검에 반대하면 국민의 거대한 분노에 직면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라임 옵티머스 권력형 비리게이트 진상을 철저히 규명되도록 국정감사 과정에서 확보한 전파진흥원, 남동발전 등의 핵심 자료들을 적극 수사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전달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